사계절이 변하듯이 이 세상은 날마다 변합니다. 우리는 변화를 겪으면서 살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가 변화를 느낀다는 것, 변화를 하고 있다는 것, 이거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일 것입니다. 살아있는 모든 것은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교회는 어떨까요? 교회도 끊임없이 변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모습을 볼 때에 살아있는 교회와 죽어있는 교회로 나누어서 설명을 합니다. 교회가 죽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변화가 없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살아있는 교회는 끊임없이 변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어떠해야 하느냐? 지어져 가야 한다는 거예요. 지어져 간다라고 하는 것은 계속해서 진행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교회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얘기하냐면요, 계속해서 변화, 지어가고 변화하고 또 전진해 나가고 앞으로 나아가고 하는 것이 교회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멈추는 순간, 수리할 것이 없는 순간, 변화가 없는 순간 그 교회는 죽은 것이고 그 영혼은 죽은 것이에요. 이제 교회는 처절할 정도로 피를 질질 흘리면서 변화를 추구하고 탈바꿈을 해야 되는 것이 지금의 시대의 한국교회의 모습이에요. 그러나 절대로 변해서는 안 되는 게 있어요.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가르침에 기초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철저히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거는 변하면 안 됩니다. 절대로 이거는 세상이 두 조각이 나도 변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 예수 그리스도 모퉁이 뜰로부터 집의 건축이 시작된 것처럼, 출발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들의 삶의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출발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출발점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시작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주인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예수 그리스도가 모퉁이 돌이 되셨다는 거예요. 교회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변하지 말아야 될 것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로 연결하는 거예요. 부족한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다시 연결이 되고, 그리고 조화를 이룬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 부족한 사람들이 잘 연결되어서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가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이제 이렇게 되어져 갈 때 우리 청지기 교회는 좋은 교회를 뛰어넘어 위대한 교회로 성장해 나아갈 것입니다. 우리 청지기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우리 청지기 교회는 영원토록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우리 청지기 교회는 이러한 교회가 될 때 코로나로 인하여 마음이 상한 이 백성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런 교회를 만드는 꿈을 꾸면 어떨까요?